자, 오늘의 문장 바로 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가주어 이야기입니다. 어떤 때 가주어 it를 쓰는지 정확하게 듣고서 머릿속에 박아 넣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출발합니다. 문장을 볼 때 이 문장이 과연 주어로 출발하고 있는지 아니면 수식으로 출발하고 있는지 그것이 한눈에 딱 들어와야 앞에서부터 툭툭 치고 지나가면서 해석을 술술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문장은 뭐로부터 출발했어요? 그렇죠. 수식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Decades ago 그랬어요. Decade가 몇 년이야? 십 년이잖아. 그러면 s가 붙었네. 수십 년 전에. 그러더니 주어가 나옵니다. It라고. It는 앞에 문장 속에 있는 명사를 받아주면서 그것은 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it가 가주어로 쓰이면서 뒤쪽 것을 받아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가 볼까요? It was unusual 그랬어요. Usually 보통의, 대개의 뜻인데 un이 붙었어요. 보통이 아니라는 거죠. 흔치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decades ago 수십 년 전에 그것은 흔치 않은 거였어. 그게 궁금해. 뒤를 보니까 for 목적격, to 더하기 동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림 그려볼게요. It로 출발했어. 그러더니 뒤에 가서 for 목적격, to 더하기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모양이 생겼으면 거의 백 퍼센트 it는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for 목적격, to 더하기 동사 요 대목이 진짜 주어야. 특히 for 목적격하고 to 더하기 동사는 의미상의 주술관계야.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results까지 해석은 끝났습니다. Decades ago, 수십 년 전에 it was unusual. 그것은 흔치 않는 일이었대. 그게 뭘까? 지구과학자들이 to have results, 결과를 갖는 거 말이야. 그러더니 that이 나옵니다. 이 that은 정체가 뭐냐 이거지요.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 달라붙죠. That은 정체가 뭐냐. That 뒤를 보니까 동사가 와 있습니다. 지금. That 앞에는 명사 results가 자리 잡고 있고, 그죠? 요것도 한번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그죠? 명사가 있고 that이 나오면서 that 뒤에 동사가 있습니다. 이 that은 정체가 뭐냐 이거죠. 뒤따라오는 동사의 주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하! 이거 여러 영상에서도 했었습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로 받으면서 설명해 나가는 이어주는 대명사, 한자로 이을관, 이을개, 뭐죠? 관계대명사. 바로 받으면서 치고 지나가세요. 결과들이 있는데 그 결과들은 of interest, 재미있는 결과들이야. To the media, 미디어에게. 여기까지 해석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Decades ago, 수십 년 전에 it was unusual, 그것은 흔치 않는 일이었어. 그게 뭐냐? Earth scientist, 지구과학자들이 to have results, 결과를 갖는 거 말이야. 근데 그 결과가 어떤 결과야? That were of interest, 흥미있는 결과야. 누구한테? To the media, 미디어에게. 그리고 consequently, 따라서 그 결과 few media contacts, few는 숫자적으로 거의 없는 겁니다. 제로에 가까워, 제로에.
그래서 진짜 적은 수의 미디어 접촉이 were expected, 기대되거나 아니면 encouraged, 장려되었던 것입니다. 권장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대되거나 권장된 이런 미디어 접촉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뭐다? 가주어 it죠. It가 가주어로 나오고 뒤에 가서 for 목적격 to 더하기 동사 나올 때 바로 그 대목이 진짜 주어라는 거죠. 해석은 뭐뭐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그죠? 오케이, 오늘 중요한 내용 가주어 진주어를 익혀봤습니다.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박사랑 명화사랑 바이바이.